안녕하세요. 장푸 채널의 장푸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진행했던 프론트 범퍼 탈거에 이어서 프론트 라디에이터 그릴 탈거 진행 및 그릴망 고정 위치에 대해 정보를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튜닝 업체와 작업하는 방식이 다를 수 있고 제가 하는 방식이 정답은 아닙니다. 부품은 그릴망은 배송료 포함해서 구천오백 원, 케이블 타이와 철사 끈까지 포함해서 총 일만 일천오백 원이 들었습니다. 먼저 탈거한 프론트 범퍼에 그릴이 어떻게 고정되어 있는지 살펴봅시다. 나사가 몇 개 박혀있고 클립 형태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나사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나사 먼저 세 개를 제거해주고 가운데 위쪽에 있는 나사 여섯 개를 제거해줍니다. 좌측에 있는 나사 세 개도 제거해줍니다. 처음에는 여기까지 제거하고 탈거를 하려고 했더니 빠지지 않아서 보니까 하단 쪽에 나사 두 개가 더 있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 두 개의 나사를 추가로 제거해줍니다. 나사를 모두 제거하였으면 그릴을 위쪽부터 벌어진 부분을 잡고 탈거를 시작합니다. 나사는 모두 제거하였지만 처음 보았던 클립 형태의 고정이 있으므로 눌러서 탈거를 진행합니다. 잘 빠지지 않을 수도 있으니, 어, 천천히 클립을 눌러서 탈거를 진행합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편할 것 같은데 혼자서 작업하다 보니까 혹시나 범퍼에 기스가 나지 않을까 조마조마하면서 작업을 진행한 것 같습니다. 프론트 범퍼에서 그릴이 탈거되었습니다. 저도 정신없이 하다 보니 그릴망을 부착하는 작업 영상을 촬영하지 못해서 먼저 그릴망을 그릴 모양대로 재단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 그릴망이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위로 어렵지 않게 잘라냈습니다. 그릴보다 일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고 크게 재단하였습니다. 그릴망을 그릴 모양대로 재단하였다면 이제 고정을 해야 하는데, 사진을 보면 먼저 파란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앞쪽에서 보이지 않는 뒤편이라서 케이블 타이로 고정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빨간색 부분입니다. 눈치채셨을지 모르지만 그릴을 프론트 범퍼에 고정하고 있었던 나사들의 위치랑 비슷합니다. 저는 여기에 철사를 활용했습니다. 정확히는 고무 피복이 있는 원예용 철사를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 천 원 정도 구입했는데 상당히 많은 양이 들어있었습니다. 철사를 그릴 고정 나사에 감아서 그릴에 장착 시 철사와 함께 나사를 고정하면 감겨있던 철사는 사진과 같이 그릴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저는 케이블 타이와 철사로 그릴의 그릴망을 고정했습니다. 장착하고 나서 보니 상당히 견고하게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작업한 이유는 단순히 피스나 글루건을 사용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다면 제 영상을 참고하여 더욱 업그레이드된 방법으로 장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 차는 가로 그릴이기 때문에 뒤편에 케이블 타이를 고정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었지만 벌집 그릴 뒤편을 보니 그런 여유 공간이 없는 것 같습니다. 혹시나 벌집 그릴을 가지고 계신 분이 그릴망 작업을 하신다고 하면 제가 도와드리면서 영상을 추가 제작하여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장착은 탈거의 역순입니다. 지금까지 올뉴투싼 그릴망 작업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